관모야, 근데 관모야.
나 된다.
관모야, 지금 알았거든? 마이크 OBS 스튜디오에 마이크가 꺼져 있어.
아파.
그래서 지금부터 인트로를 다시 거야.
아,
네, 안녕하세요, 아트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지금 바로 알고리즘이라는 아주 관모 같은 사람을 이제 살리려다가 죽어버린 아트라고 합니다. 근데 관모가 지금 나를 화장실에서 지금 <laughs> 뭐 하는 거야, 화장실에서?
아니야. 왜 나 살리려다가 아니라요? 갑자기 아, 보라색.
하늘에 불 타고 있다고? 뭐야 이게?
아, 둘이 합당하면 좋겠다 이거지?
운석 이벤트라고.
Meteor meteor.
야야야, 종말의 날이다. 종말의 날. 야, 종말의 날이다.
아니, 하늘이 불 타고 있다고? 이게 뭐야?
야야야야, 종말의 날이다.
이거 meteor 떨어지는 거예요, meteor.
야야, 종말의 날이다.
아이, 집게사장, 덤벼 집게사장.
뭐야, 이
야, 집게 사장.
뭐야? 오, 뭐야?
아, 배고파. 배고파. 나에게 밥을 줘야 돼.
뭐야?
자, 이거 깰 수 있어. 이거 캘 수 있어.
어.
이렇게 해가지고 그 모루에다가 넣으면은 그거 할 수 있거든? 근데 이거는 모루에다가.
아, 모르에다가.
근데 저거 약간 신도 좀 잡자.
어.
자, 내가 아까 씨앗 치워놨어, 씨앗.
칠리가 많다.
그 칠리가 너무 많아.
자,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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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그렇지. 상자 먹자, 상자, 상자, 상자. 석탄?
어, 상자, 상자, 상자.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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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아! 야!
오, 아, 좋은 자루 이미 있는데.
좋은 자, 님들아, 좋은
침대나 만들어야겠다.
몰라.
자루, 지금 낡은, 지금 낡은 자루인 사람.
에, 얘 있다, 얘 있다.
좋은 자루, 나 좋은 자루 필요해요. 나 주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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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캐, 캐.
간다. 내가 바로 간다.
아니, 아직도
이거 캐.
내가 지금 가고 있어.
낡은 차 두라니.
아니, 부활을 늦게 했잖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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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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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캐.
그냥 발로 차.
오, 관모다. 관모를 제물로. <laughs> 관모를 제물로.
버릴 거임?
뒤져. 아, 배고파요, 배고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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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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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어디, 어디, 어디,
뭐, 왜?
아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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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왜?
해결했어,
어디, 어디, 어디,
뭐.
해결했어, 해결했어.
어디, 어디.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존나 배고파, 그냥.
<laughs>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정갈아, 밥이 안 나와.
어, 살려줘, 살려줘.
아, 좀 닥치세요. <laughs>
그니까 관모야, 관모야, 그러면 안 돼.
죽기 전, 죽기 전, 좋겠다, 죽기 전. 도망가, 도망가.
이게 나요.
이게 나라는데 개소리. 아,
산불.
배고파, 내가 배고파. 다 죽여버릴 거야.
야야야, 야, 근데 나 사면속, 야야, 근데 나 사면속 토끼발 떴는데 이거 맞냐?
165일이면, 아, 블라테, 망치에 있어.
야야야, 이거 잘 기다려봐. 내가 다시 쓰고 줄게.
요리를 해야 돼.
이거
배고파. 나 요리해야 돼.
하고, 그 다음에, 자, 이거를, 야, 이렇게 설치하고,
뭐, 음식 알아서 해, 어. 어, 그래, 알아서 해, 어, 알아서 해.
이렇게 설치하고, 이렇게 설치하면 일루미나티.
요리를 해야 돼, 요리. 아, 정갈아 방에 노노. 아, 상 열고 있잖니.
야야야야야야야, 살려주세요. 신도 두 마리가 쫓아와요.
신호 두 마리가 쫓아와? 그럼 총으로 쏴.
신도 두 마리도 못 잡는단 말이야?
아!
쯔쯔쯔 한심한 것.
<laughs> 쯔쯔쯔.
용암 설계도 이거 뭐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쯔쯔쯔.
뭐야, 뭐야, 얘가 슈퍼 점프를 해.
어?
아, 그거 아니야. 그 핵이야, 걔.
아.
이제 신도도 핵을 써?
아, 맞아. 이제 요즘 이제 조금 많이 진화했어.
트렌드가 바뀌었어.
요즘 핵을 쓰는구나.
AI가 좀 많이 진화했네. 근데 전갈까지 나와가지고 나는 뭐하는 짓이야.
그니까.
이거 그 지뢰 밟으실 분. 용암지뢰 밟으실 분.
싫은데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내가
이거 밟으면 유튜브
오늘 사슴 배고프냐?
응?
응. 근데 나 지금
야, 나 용암지대 있는데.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나 저주인형 뽑았다. 나 저주인형 뽑았다.
젖어 있냐?
나 박스에서 저주인형 뽑았는데 이거 뭐냐?
아, 그거. 아, 그거 대물로 받치면 두 개로 쳐짐.
그게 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배고파 사슴이 나를 쫓아와요.
그러다는 우리 그, 아, 참, 우리 그거다.
배고파 사슴이 나를 쫓아와요.
이 바오대 할 때.
그럼 나는 안심. 나는 안심.
어, 저기 배고픈 사슴이다.
배고파 사슴이 나를 쫓아와요. 나를
나
배고픈 사슴 있어.
쫓아와요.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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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밥이 없어. 어떡하냐.
신선한 고기.
집.
신선한 고기.
우, 우.
도와주고 무서워요.
배고파 사슴이 나를 쫓아와요.
신선한 고기. 관모야, 관모야, 어딜 간다, 어딜 간다고?
소련식 메탈.
어딜 간다고?
잘못 가서.
예?
아!
저럴 줄 알았어, 내가.
아니, 저럴 줄 알았다, 내가.
야, 살려간다.
야야야, 야야, 야야, 구급차, 구급차, 구급차.
왜 가요? 왜 가?
야, 구급차, 구급차, 구급차. 야, 구급차. 레전드 구급차.
갑자기,
야, 근데 내 쪽에 medkit 개 많아.
구급차는 빨간불에도 멈추지 않아. <laughs> 애들이 총공격하는데요?
기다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머리만 내밀어. 아니, 아니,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뭐야?
밀지 마. 야!
아, 헷갈려.
<laughs>
밀지 마, 밀지 마. 그냥 여기 있었어.
아, 공격받아!
그게 문제가 아님.
뭐야, 이거? 공격받아요, 님들아.
그냥 여기, 근데 여기 있으면 사슴도 안 와가지고 괜찮아.
자, 아트 좋겠는데?
우리 캠프 지금 망할 것 같아요, 지금.
아야, 아직 가지마, 아직 가지마, 아직 가지마.
내가 관모로 살릴게, 내가 관모 살릴게. 이거 medikit 안 먹어짐, 왜?
예, 야, 기다려. 내가 먹었어. 그러면 내가 살려.
아야, 우리 아까의 복수해야지.
나 살렸는데?
어? 그럼 내가 들고 있는 건 뭐야, 이거?
어?
어, 저장해도 안 돼, 좆됐어.
<laughs>
에?
어, 야, 사라졌다, 사라졌다.
뭐야, 토템 희생이 뭐야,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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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들어가, 왜 들어가?
움직이.
야, 관모야, 왜 들어가? 야, 야, 구멍만, 야, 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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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하면은 루비 상자 얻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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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걸로 전기톱 얻을 셈이야 난.
다 있어.
얘들아, 내가 밥을 먹고 왔어.
다 잡았음?
잠만 잠만, 배고프다 배고프다. 나
나왔음, 나왔음?
호이, 호이, 호이.
조금만 나갈게.
지금이다, 지금, 지금, 지금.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 나와 있을게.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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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야, 여기, 여기, 여기.
아까 어딨어?
다 잡았음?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뭐야?
아니, 아니, 나, 하나 남았어.
뭐야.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다 잡았어.
더 있다, 더 있다.
아니, 아니, 아니.
애들 다 붙어, 애들 다 붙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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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이스, 나이스. 어디, 어디, 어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얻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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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얻어.
다이아, 다이아. 아니, 아니, 왜 상자를! 일로 스크랩부터 챙겨.
움직이지 마. 상자 좀 먹게요.
루비 상자에서 전기톱 나와야 돼.
나는 그럼 루비 상자 먼저 까.
아니, 뭐 다이아몬드밖에 안 나와.
아! 폭동 방어막.
예?
가만히 있어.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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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이것도 먹어. 이것도 먹어주고.
이따 한 번 더 깨자. 이따 한 번, 이따 한 번 더 깨.
좋은 거 나와라.
이따 한 번 더 깨.
오, 강력한 도끼? 아, 나쁘지 않아.
이따 한 번 더 깨. 이따 한 번 더 깨.
아니, 마지막에 움직여가지고 못 먹었어.
응?
아니, 참,
에이, 밧줄로 나가, 밧줄로, 밧줄로. 어딨어, 밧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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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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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니, 생각하면 농사지를 만드는데 왜 대체 나무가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나무가 왜
아, 약간 그러네. 흙만 있으면 되지. 나무가 도대체 왜 들어가는 거야?
나무가 왜 들어가 근데 도대체? 나무가 왜 들어가?
그냥 철만 있으면 되지 않나?
아, 사실 저거 나무로 만든
철도 근데
왜 나무가 도대체 왜 들어가는 거야?
토양이었다고. 나무 토양.
이 게임의 시스템을 이해할 수가 없어.
얘들아, 내가 농사하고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농사를 지어, 농사를. 오, 됐다!
오케이, 영향 넓혔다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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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애 어딨어?
영향 넓혔다 가자!
애 어딨어? 애. 내가 너를 만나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알아?
영향력을 높였다 가자!
야, 씨, 야, 61일 만에 드디어 <laughs> 세 번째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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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이거 진짜 겁나 느려 우리.
야, 이거 맞아? 아니야. 야,
그러니까.
뭐?
야, 이게 진행 속도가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좀.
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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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몰라 나 몰라.
응, 맞아. 응, 아니, 맞아.
야, 드디어 연료를 좀 볼 수 있게 되었나.
어우 드디어 파밍할 수 있겠네.
오, 바로 옆에
앞으로 바이올레 양세.
묻으세요.
신도 기지까지 있어. 신도 기지까지.
뭐야 이거?
좋다, 좋다, 좋다. 야, 여기다 내 아이 구할 거야, 아이 구할 거야.
뭐야?
어? 어? 어?
너의 IQ는 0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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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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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개뿔 개꿀 개꿀 개꿀?
나이스! 곰 안 잡고 아이 구하기. 아, 머리 꼈어, 머리 꼈어, 머리 꼈어, 머리 꼈어.
아, 배고파 뒤진다. 또 배고파 뒤지기 직전이다.
아, 머리 꼈어, 머리 꼈어, 머리 꼈어.
뭐야 저거?
이번엔 팔 꼈어.
누구세요?
이거 봐봐, 일로 와봐.
엘리번.
알고 이거 봐. 내가 쌈뽕한 거, 쌈뽕한 거.
아니 스트로베리 이게
이거 봐봐. 아, 쌈뽕하지 않음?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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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그게?
얘들아, 내가 선반, 모든 선반을 내가 다 샀어.
미친놈아.
아니, 야야야야, 뭐 하는데?
야, 그래, 어디 갔어?
어디 아니야, 왜.
야야야야, 야야, 나 식당 차린다, 식당 차린다.
아 먹으면 안 돼.
야, 나 식당 차린다.
야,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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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야, 봐봐. 야야야야, 야야야, 봐봐, 봐봐, 봐봐.
파파파파파파파
여기 봐. 아트 식당, 아트 식당, 아트 식당, 아트 식당, 아트 식당, 아트
빠빠빠빠빠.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식당.
아니, 선반이야. 선반 설계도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야, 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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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불.
이 미친놈아, 뭐 얼마나 설치한 거야, 그걸.
야, 당근으로 식당, 불불, 당근으로 이거 식당 좀 불불, 당근으로 식당 좀 차려줘.
얘들아, 내가 선반 이거 내가 드롭 해놓으니까 알아서 만드셈.
<laughs> 아니, 야, 야, 여기 내가 만든다. 오케이.
아니, 얼마나 설치했길래
무한 선반.
무한성, 무한성, 무한성.
그래.
야, 무한성 만든다, 이거.
무한성?
아니, 얼마나 만든 거야, 도대체?
개많아.
오케이, 오케이.
망성?
일단.
망성?
따다, 따다,
망했다고? 망성?
예?
따다. 이거 끝이 없는데?
어?
사슴이 배고프대요.
아 배고파.
따다, 따다,
사슴이 배고파. 씨.
아니, 얼마나 만든 거야, 도대체?
따다다다.
이게 맞아?
아 사슴이 배고프대.
이거 아니야. 아니,
야, 아직 선반, 야, 선반 설계도밖에 안 보여, 아직.
사슴이 배고프대.
아니, 바람 말리는 소리를.
따다, 따다,
아니, 이게 뭔 소리야, 이거.
폭주 소리잖아, 태야. 좀.
야, 야, 여기 설치가 안 되는데?
내 몸에 전혀 다 있는데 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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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설치가 안 되는데?
생각을 못하는 걸까?
여기 설치가 안 되는데?
오케이, 스튜를 먹을 때가 됐군, 이제. 따다다다다.
따다. 아 깜짝이야. 어, 씨. 아 진짜. 아 씨.
<coughs>
아, 개 깜짝 놀랐네. 뭐야 이거 진짜.
우리는 우리 천만성을 만들 거다.
아니 무슨 일이 있는지 알아?
천만을 다 처먹으면 어떡해?
왜요?
야, 아 이제 손만이 없어. 이제 손만 없어. 이제 딴 걸로 해야 돼.
아니
어이씨. 아니 개 깜짝 놀랐네.
제발 그만 만들어줘.
따라다 따라.
제발 그만 만들어.
개 깜짝 놀랐다 진짜.
이러다 다 죽어.
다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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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토.
야 뭐야?
아니 다토 뭐 하고 있냐고. 아니 뭐 하고 있냐고. 어이가 없네. 뭐 하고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뭐 하고 있냐고 물었는데 와와와가 뭔데?
오케이, 야 모든 것은 선반으로 이루어진다.
오.
아 됐다 됐다 됐다. 99일이다.
오케이. 70 뭐야 1시간이 벌써 지났어?
야 4초 뒤에 신도 요새. 4초 뒤에 신도 요새.
어?
4초 뒤에 우리 자, 출발 출발 신도 요새로 출발.
출발 출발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Ready go ready go. 아, 뭘 ready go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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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자 우리는 자 우리 주둥이만 내미는 거야?
나한테는 사타적인
우리 주둥이만 내미는 거야. 주둥이만.
죽여. 바로 쳐 뭐야 여기 있다. 얘 치고.
자, 이제, 자 여기서 나올 거야. 자 여기서 나올 거예요.
컥컥. 뭐야 이미 갔구나.
야 주둥이 주둥이 주둥이. 주둥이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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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
왜? 시작을 써볼까? 오. 아 뭐야?
아 오잖아.
미안해.
아니요 괜찮습니다. 나는 삽상남자.
나 shotgun 있어. 나 shotgun 있어.
자 여기서 곧 나올 겁니다.
잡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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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let's go let's go 레전드로 let's go.
아파 아파 나 medikit 쓸래. 아이고 됐다. 오호 오호 오호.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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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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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무야 너
돌진 돌진 돌진해 돌진.
관무야 너 많이 위험해 보이는데 좀 쉬어라.
한 번 더.
야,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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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산불 산불 산불. 레전드 산불.
어?
제주도 산불이라고?
제로투요?
제로투? 제로투
제주도 산불 왜 나온 거지?
뜰르뜨 뭐야 죽었어? 오케이.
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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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야야 moving moving 아 moving 아 moving 아
죽어 죽어 죽어. Nice. 됐다. 와 안 됐어 안 됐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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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좋아. 죽여 뒤져.
아니 다또 산탄총 있잖아.
나 없어.
어? 아니 다토 다토 다토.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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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야 다토 비켜.
오.
오케이 한 명, 두 명, 세 명. 개꿀.
Headshot.
여기 있어? 없다 없다 없다. 개꿀 개꿀 가자. 뭐야 이거? 나 있어?
다 먹어, 다 먹어.
야, 기다려. 나.
우후, 개꿀띠.
나 가시갑옷.
일로, 일로. 아, 야, 깼어, 깼어, 깼어. 오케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아, 다이아야.
관모야, 관모야.
아이고.
관모야, 루비 상자에서 못 떴니?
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나 이거 가시갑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시가 뭐, 아, 아깝다.
Let's go, let's go! 집으로 let's go!
뭐가 아깝다는 거야?
아, 맞다. 나 아까 화장실에다 케이크 숨겨놨는데.
어?
<laughs>
<laughs> 화장실에다가 케이크 숨겨놓는 건 뭔 개소리야, 그거는.
뭐하는 놈이야 이거. 뭐하는
<laughs> 케이크 두 개 숨겨놨.
진짜 뭐하는 놈이야.
아니, 무슨 찐따처럼, 아, 나 케이크 혼자 먹을 거야! 하면서 화장실에서.
여기다, 여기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아니, 씨.
이것도 전시품으로서.
진짜 놈이야 이 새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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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알고리즘, 알고리즘 불러.
개웃기네.
야, 이거 케이크 어디 갔어?
네가 관모야?
케이크, 케이크.
아니, 개웃기네. 아니, 씨.
케이크, 케이크. 여기다 정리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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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아니, 별로, 아니, 왜 이래.
야, 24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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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일까지 24초, 200일까지 24초. 20초. 역사적인 순간이야.
가자, 가자. 아, 가자, 가자.
자, 이때 내가 아트 계정을 해킹해서
네? <laughs> 그럼 다 해킹해야 되는 거 아니야?
못하게 만들. 아니, 이제 아트, 딱 아트 것만.
뭐, 얘네, 왜 아트 하면
아, 근데 다른 유튜버들 다 1000일, 2만일, 몇만일 하고 있을 때 나 2000일이, 200일이다. 어, 그래.
아니, 근데 아니야. 근데 다른 유튜버들은 막 요새를 막 나무로 짓는데 우리는 천만으로 지었잖아.
야, 200일이다!
야, 우리는 천만으로 지었다, 천만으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192일.
여기다가 9까지 더해서, 야!
아,
요, 야, 딱 200일 있었다.
야, 그거다!
딱 200이네.
야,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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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어딨어? 자, 자, 자. 일단, 관모 챙겨.
네가 천만이 더 없잖아.
불풀 가자, 불풀 가자, 불풀 가자. 네, 오늘 그렇게 해가지고 99나이트에서 200일이란 걸 해봤는데요. 뭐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나한텐 큰 거야. 알겠어, 모르겠어. 관모야. 알겠어, 모르겠어. 알겠어, 모르겠어. 알겠어, 모르겠어. <laughs> 알겠어, 모르겠어.
아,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다 같이 빠지면서 끝납시다.
안 돼!
불불!